칠 호선 역세권에 위치해 있고요. 학군도 어느 정도 갖춰져 있고 엘리베이터까지 있는 준신축에 해당되는 빌라 물건이 지금 일억대에 나와 있는데요. 이 물건은 단기 투자로도 무척이나 추천드릴 수 있을 만한 물건이고 실제 거주하실 분들도 입찰하셔도 괜찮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있는 입지가 무척이나 양호한 지역에 있는데요. 부천시 원미구 춘의동 쪽에 위치한 빌라 물건입니다. 춘의동 지역 같은 경우에는 서울과 무척이나 근접해 있는 지역인데 게다가 칠 호선이 지나다니고 있기 때문에 서울 접근성이 정말 좋은 물건이거든요. 제가 좋아하는 쪽 빌라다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다만 경쟁이 약간 있는 것 같긴 하더라고요. 제가 이따가 예상되는 시세부터 추천 입찰가, 그리고 다른 분들은 얼마에 낙찰을 받았는지까지 같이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계속 이어서 이 물건은 감정가 이억 오천이었다가 지금 일 회 유찰돼서 최저가 일억 칠천에 진행되고 있고요. 건물 면적은 오십오 제곱미터 십육 점 오 평 물건이고 평형으로 따지면 대략적으로 한 이십 평형 정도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있습니다. 구조가 무척이나 좋더라고요. 총 층수는 오 층이고 오 층 중 이 층 물건이고 십오 년식 물건이지만 엘리베이터가 있는데요. 사진을 한번 먼저 보려고 하는데 경매 물건은 이쪽에 위치한 물건이고 여기가 지금 어느 정도 주차가 가능한 것으로 보이거든요. 그래서 이중 주차가 아니라 이렇게 주차가 잘 되는 곳 같은 경우에는 충분한 장점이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다만 주차 장소는 약간 부족한 것으로 보입니다. 여기도 세워놓은 것으로 보이네요. 그리고 동간 간격은 조금 작은데 해는 어느 정도 들어오는 것으로 확인이 되고요. 그리고 그 이외의 사진들이고 지금 공동현관문이 위치하는 것으로 확인이 되고 위에 벽 상태 깔끔하고요. 그리고 사진으로는 보이지 않는데 지금 여기서 보면은 엘리베이터가 있습니다. 여기 있는 게 엘리베이터입니다. 이렇게 네모 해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대각선 그은 게 엘리베이터 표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사진은 없지만 승강기가 있어요. 그리고 경매 물건은 이 층 물건이고 요거를 조금 더 확대를 해보면은 감정평가서로 보겠습니다. 감정평가서가 조금 더 자세하게 나와 있기 때문에 한번 보시면은 경매 물건은 이쪽에 위치한 물건이고 여기 엘리베이터가 있다고 말씀을 드렸고요. 방이 하나, 둘, 세 개가 있고 공용 욕실과 그리고 침실 안에 있는 욕실 두 개로 구성된 방 삼, 화둘 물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구조도 괜찮고 모양도 이쁘게 잘 나 있거든요. 그래서 이 물건은 실제 실거주자분이 사셔도 괜찮다라고 말씀드린 이유가 구조가 잘 빠져 있고 확장도 됐기 때문에 실제 사용 평수는 상당히 넓을 것으로 보이기 때문에 제가 말씀을 드린 거고요. 자, 그러면은 바로 권리 분석을 보려고 하는데요. 이 물건 같은 경우에는 간단합니다. 여기 보면은 오, 임차권이 있네요. 임차권은 말소기준권리 후보군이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낙찰자가 인수를 할 수도 있는데 오, 강제경매를 주택도시보증공사가 걸었습니다. 그러면은 이 임차인분의 보증금을 보증공사에서 인수를 받았겠구나 라고 예상될 수가 있고요. 그리고 실제로 보증금이 같은 것을 보아하니 보증공사가 인수를 받은 모양입니다. 그래서 매각물건 명세서를 보시면은 여기 주택도시보증공사가 반환 청구권을 양수를 받았다라고 써 있고요. 그리고 보증 청구권 반환 청구를 포기하고 말소를 해주겠다라고 확약서를 제출했다고 합니다. 즉 낙찰자가 낙찰을 받아도 인수사항이 없는 안전한 물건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다만 이런 물건은 가장 큰 위험성 아닌 위험성이 보증공사에서 직접 낙찰을 받아가는 경우가 많습니다. 비율로 따지면은 백 퍼센트는 아니고요. 한 팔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제가 모든 물건을 확인해 본 건 아니지만 제가 보는 물건에 한해서는 한 칠십, 팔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 가깝게 보증공사에서 전부 다 받아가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이 물건도 그럴 가능성도 있지만 하지만 반대로 따지면은 그렇지 않을 가능성도 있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지레 그냥 포기하는 것보다 입찰을 도전해 보시는 것도 괜찮을 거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요. 만약에 낙찰을 받으신다면은 비교적 소액으로 괜찮은 시세 차익을 얻으실 수 있을 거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제가 입찰가는 조금 이따가 말씀드리고요. 바로 입지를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이제 입지를 보시면은 춘의동 쪽에 위치한 빌라 물건이었고요. 춘의동을 쭉 보시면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빌라는 여기에 전혀 없고요. 이쪽부터 해가지고 여기 아파트 제외하고 이렇게 있는 게 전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전부 다 역세권이겠죠. 이쪽은 더블 역세권일 거고요. 서해선과 칠 호선이 다니는 더블 역세권이고 이쪽으로 인천공항으로 이어지고 이쪽에서는 칠 호선과 그리고 학군을 이용할 수 있다. 그리고 플러스 여기 인프라가 활발하게 잘 이루어져 있다라는 게 장점입니다. 그래서 서로서로 장단점이 있는 물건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경매 물건은 그 중에서 이쪽에 해당되는 물건입니다. 때문에 학군도 풍부하고 인프라도 어느 정도 이용할 수 있는 물건이고요. 조금 더 확대를 해서 한번 볼게요. 경매 물건은 이쪽에 위치한 물건이고 나동 물건으로 보여집니다. 그래서 눌러서 보면은 네, 이쪽 물건으로 확인이 됐었고요. 도로도 나름 충분히 이동할 수 있는 것으로 보여지고 동간 간격이 완전 넓진 않지만 해가 들어오는 것으로 보입니다. 경매 물건은 이 층일 테니까 이쪽이겠죠? 그런데도 해가 들어온다라고 확인이 되고요. 뷰는 다만 좋지는 않습니다. 자, 그럼 이제 이 물건 기준으로 해가지고 여기 여기 밑에 춘의역이 위치하고 있는데 정말 가깝죠? 거리 재기로 한번 보시면 여기서 출발해가지고요. 이렇게 가서 대충 볼까요? 이렇게 눌러보면은 네, 삼백 미터 오 분이면은 칠 호선을 이용할 수가 있고요. 이 춘의역 자체가 서울과 상당히 가까이 위치해 있거든요. 쭉 축소를 해서 보시면은 여기 부천 종합운동장이 있고요. 까치울, 그리고 바로 밑에가 온수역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 둘, 세 정거장이면 서울에 도착하고요. 그 다음 다시 광명이었다가 그 다음에 가산 디지털 단지로 연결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칠 호선이라는 정말 큰 장점 플러스 서울과 가깝다는 부분 때문에 이 물건은 경기도 물건이지만 제가 상당히 좋아하는 지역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조금 더 자세하게 한번 보시면은 학군이 정말 풍부한데요. 여기 앞쪽으로 초등학교가 있고요. 여기 중학교, 위쪽으로 고등학교가 있고 바로 밑에 쪽에 초등학교가 있고요. 보시면은 경매물건 이쪽이었거든요. 그래서 전부 다 도보권으로 이동이 가능하겠고 약간 멀리 이동한다면은 도보 십오 분 정도 내외로 이동할 수 있는 데가 이쪽에 초등학교, 중학교까지 다 위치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물건 같은 경우에는 초, 중, 고가 전부 다 위치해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는 물건이고 방 세 개 그리고 거의 이십 평형 가까이 되는 물건이기 때문에 자녀분들이 있는 학부모님들께서도 충분히 입주가 가능한 물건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상권 같은 경우에는 이쪽이 바로 이쪽으로 시장이 있고 이쪽으로 많이 형성되어 있기 때문에 춘의동 중에서도 이쪽이 조금 더 좋을 수도 있을 것 같고요. 시장을 선호하시는 분들은 이쪽도 선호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장단점이 있는 물건이고 둘 다 괜찮은 입지입니다. 시세를 이제 한번 볼게요. 시세 같은 경우에는 이천십오 년식이었으니까 십 년, 한 십일 년 정도 이내로 한번 볼 예정이고요. 경매 물건은 엘리베이터가 있었죠. 그래서 엘리베이터 있는 물건이랑 시세를 비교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방 같은 경우에도 세 개, 그리고 화장실 두 개로 한번 볼까요? 이렇게 해서 눌러서 한번 보시면은 이렇게 물건이 확인이 되고요. 그리고 거래 방식도 매매로 해서 보시면은 거의 매매인가 보네요. 요런 물건 같은 경우에는 허위 물건으로 예상이 되고요. 말도 안 되는 가격입니다. 이 가격은. 여기까지 다 허위인 것 같고 요 가격도 허위인 것 같습니다. 이 가격이 나온다는 게 말이 안 되거든요. 이것도 영등포구에 있는 부동산이네요. 요런 부동산들은 보통 제대로 된 물건을 잘 안 올려놓습니다. 영등포구에 있는 부동산인데 다른 지역에 이렇게 물건을 놓는다? 그러면은 허위일 확률이 상당히 높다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이거 전부 다 허위입니다. 이거 동일 매물로 한번 묶어서 보시면은 이거 다 허위 물건이고요. 실제로 있다고 해도 가보시면 없는 물건일 거고요. 그리고 요것도 마찬가지고 요것도 다 마찬가지입니다. 이렇게 저렴하지 않고요. 요것도 허위일 것 같아 보이는데 네, 요것도 허위인 물건이고요. 이걸 눌러서 한번 보시면은 요것도 정상적인 물건은 아닐 것으로 보여지고요. 요것도 눌러서 보면은 이거는 부천시에 있는 부동산이기 때문에 맞는 물건으로 예상이 되고요. 십오 년에 지어졌고 그 다음에 엘리베이터가 있는 것으로 확인이 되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 물건은 있는 물건이다 생각하시면 되는데 보면은 십오 평 경매 물건이랑 거의 비슷하죠. 경매 물건은 십육 점 오 평이라서 이 물건보다 일 점 오 평 정도 더 큰데 대략적으로 봤을 때 이 물건은 이억 사천 나누기 십오 하면은 평당 천육백만 원 정도로 형성되어 있는 것으로 보여지고요. 그리고 요거 같은 경우에는 더 작은데 더 비싸네요. 그리고 이거 일억 구천 같은 경우에는 정상적인 물건은 아닐 거고 요것도 아닌 물건으로 예상이 됩니다. 그리고 요거 같은 경우에는 진짜 있는 물건인 것 같은데 너무 비싸고요. 요거는 조금 저렴하네요. 육십오 제곱미터가 이억 팔천인데 엘리베이터도 있다고 하고 주차도 다 가능한 물건으로 보여지고 공동주택 물건인데 이게 이억 팔천에 십구 점 구삼 평입니다. 그럼 대략적으로 이십 평 하면은 평당 천사백만 원 정도 하는 것으로 보여지고 확실히 이 물건은 저렴한 물건으로 보입니다. 다만 금액대 자체가 조금 높거든요. 이억 후반이면 거의 삼억에 가까운 돈인데 평당가는 조금 저렴한 것으로 보이지만 조금 부담스러울 수 있겠다. 매수자 입장에서는 그럴 것이다 라고 예상이 되고요. 그리고 사십사 제곱미터 이억 팔천이고 그리고 육십구 제곱미터가 이억 구천 하나 있네요.
그 눌러보면은 요것도 진짜 있는 물건으로 보여지고요. 이것도 계산해보면 평당 천사백만 원 가까운 천삼백팔십만 원 정도로 보여지고요. 그리고 그 이외의 물건 같은 경우에는 네, 없습니다. 그래서 지금 스물세 개의 물건들을 다 본 거고요. 그리고 옆에 물건만 한번 더 볼게요. 이것 같은 경우에도 다 허위 물건으로 예상이 되고, 요게 제대로 된 물건인데 요거는 평수가 너무 작은 것 같아 보이고요. 그리고 요걸 한번 보면 이건 월세가 승계된 물건이고, 조금 더 내려서 보시면은 바로 밑에 거 보시면은 이 물건 같은 경우에는 실제 있는 물건으로 보여지고, 평당가를 계산해 보면은 대략적으로 천육백만 원 정도 중반 정도로 되는 것으로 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조금 높은 것으로 보여지고요. 이게 어쩔 수 없는 게 이억 구천까지는 조금 부담스럽거든요. 근데 이억 삼천 정도면은 구매하실 분들이 있을 겁니다. 어떤 한 지역이 있으면은 아무리 평수가 크더라도 시세에 한계점이 있습니다. 한계치가 있어요. 경매 물건이 만약에 이백 제곱미터라고 해도 오억, 육억 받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그 지역의 소득 수준에 따라서 그런 가격의 한계점이 어느 정도는 있다라는 거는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찌되었거나 이거는 천육백만 원 정도로 확인이 되고, 네, 그 다음엔 다 비슷한 물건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지금 이거는 호가 물건들을 한번 확인해 본 거고요. 호가를 봤을 때 조금 저렴한 거, 조금 큰 평수는 천사백만 원 정도 나왔고요. 조금 작은 거, 경매 물건이랑 비슷한 것들 내외는 천육백만 원 정도, 이 중간 정도로 시세가 형성되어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럼 아까 시세라고 잘못 말씀드렸는데 시세가 아니라 호가죠. 호가가 천사백에서 천육백 정도 형성이 돼 있었는데 실제 거래된 내역을 볼게요. 이 거래된 내역은 춘의동 쪽에 이십오 년도 거래된 부분을 가져온 거고요. 거래가 어느 정도는 잘 되고 있습니다. 보시면은 네, 꽤 되고 있죠. 이게 지금 보면은 이월 일일부터 팔월 십팔일까지의 거래량인데 보면은 스물다섯 개가 거래가 됐습니다. 그래서 칠 개월 동안 스물다섯 개면은 한 달에 한 네 개 정도, 세네 개 정도 거래가 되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때문에 엄청나게 거래가 안 되는 지역은 또 아닙니다. 자, 그럼 이제 이 물건 시세의 평균치를 한번 보면은 천오백만 원 정도가 평균치입니다. 아까 천육백만 원도 있고 천사백만 원도 있었는데 경매 물건 오십오 제곱미터였죠. 여기서 이제 플러스 마이너스에서 비슷한 평수를 보면은 대략적으로 천오백만 원 정도였고요. 약간 보수적으로 거래가 됐다 그러면은 천사백만 원, 천삼백만 원까지는 있었는데 이 물건 같은 경우에는 낮은 평수에서는 천삼백만 원대 거래가 거의 없었고 보통 천사백만 원대에서 천오백만 원 사이로 보였습니다. 그래서 거래된 내역을 쭉 다 보니까 이 정도 평균치가 나왔고 경매 물건이랑 환산을 해보면은 이억 삼천에서 이억 사천팔백 정도가 시세로 확인이 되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중간치 정도인 한 이억 사천 정도를 잡고 입찰을 하셔도 괜찮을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조금 보수적으로 보실 분들은 이억 삼천인데 이쪽 지역이 경쟁이 조금 치열한 지역이기 때문에 이억 사천 정도를 저는 기준으로 보고 입찰가를 말씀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시세를 이억 사천으로 잡았을 때 지금 최저가 얼마죠? 일억 칠천이죠.
그래서 지금 육천만 원 이상 차이가 나는 상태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 충분히 입찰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마지막 경매유이사의 추천 입찰가를 말씀드리려고 하는데요. 저는 시세를 이억 사천 정도로 보고 말씀을 드릴 거고 조금 보수적으로 잡으실 분들은 이억 삼천 정도로 잡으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제가 단기 투자로 들어간다면 저 같은 경우에는 이억 정도를 입찰가로 적을 것 같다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십오 년식이라서 크게 수리할 부분은 없을 것으로 보여지고 이 정도 차이면은 충분히 시세 차익이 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 정도 금액을 입찰가로 산정해 보시면 좋을 것 같다라고 말씀을 드리지만 여기가 아까 제가 말씀드렸듯이 입찰 경쟁이 조금 있다 했었죠. 그래서 낙찰된 사례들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시세가 있음에도 조금 비싸게 받으신 분들이 많더라고요. 왜 그렇게 비싸게 받으시는지 모르겠는데 급매가보다도 비싼 금액으로 받으시는 분들이 꽤 많았습니다. 몇 개만 한번 볼게요. 이 물건 같은 경우에는 이천이 년식이라서 엘리베이터가 없고 약간 구축이죠. 근데도 지금 일억 천에 받아갔다라고 확인이 되고 이 등 삼 등도 다 일억이 넘었습니다. 근데 이 물건 십 점 구 평이라서 평당 천만 원 정도 조금 넘게 써서 받아가신 거예요. 경매 물건은 엘리베이터도 있고 십삼 년 정도 더 나중에 지었죠. 더 최신식인데 여기 평당 천만 원에 받아갔고요. 그리고 요 물건 같은 경우에는 지금 건물 면적 사십칠 제곱미터고 이건 엘리베이터가 있거든요. 근데 일억 육천에 받아갔습니다. 평당가로 따지면은 한 천백만 원, 천이백만 원 정도에 받아가신 셈이죠. 그래서 이거는 어느 정도 잘 받아가신 것으로 보여지고, 참고로 이 낙찰받은 물건이랑 경매 물건이랑 환산해서 대입해보면은 일억 구천팔백, 한 이억 가까이 돼서 받으신 겁니다. 이거는 평수가 낮기 때문에 일억 육천이백으로 확인되는 거고요. 그리고 다른 물건 보시면은 사십칠 제곱미터 아까랑 똑같은 평수였는데 이거는 이억 넘게 받아가신 것으로 확인이 되고, 참고로 단독 입찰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원래는 입찰 들어가면 안 될 때였을 가능성이 크겠죠. 실제로도 조금 높게 받아갔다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그리고 요 물건 한번 보시면은 요 물건 지금 구 점 팔 평밖에 안 되거든요. 안전한 물건은 맞는데 보증공사에서 받아가서 조금 비싸게 낙찰이 되었고, 이 등도 일억 삼천인데 따지면은 거의 평당 천삼백만 원에 받아간 거고요. 자, 그리고 요번에는 이쪽 기준으로 아래쪽을 보시면은 요 물건은 비싸게 받아갔는데 전세사기 피해자분이셔서 어쩔 수 없이 받아간 것으로 보여지고요. 그리고 요 물건 같은 경우에도 상당히 비싸게 받아갔는데 삼십육 제곱미터면 한 십일 평밖에 안 되거든요. 근데 낙찰가가 일억 구천칠백입니다. 거의 평당 이천만 원으로 받아가기 때문에 이거는 아마 손해가 나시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높게 받아가시면 안 된다라고 말씀드리고 적정한 가격을 조금 산정을 하셔야 되는데, 여기가 아무래도 수요가 조금 있어서 그러는지 낙찰가가 조금 높은 편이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부분 감안하시면 되고, 하지만 아까의 경우처럼 조금 저렴하게 받아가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저는 이억 내외 정도를 입찰가로 추천을 드립니다. 그래서 이 물건 관심 있으시다면 이십오 년도 팔월 이십칠일 부천지방법원에서 진행하니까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오늘 내용도 좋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람 설정, 그리고 멤버십 가입까지 환영합니다. 앞으로도 계속해서 우리 유님들께 안전한 물건, 좋은 수익을 가져다 드릴 수 있는 물건을 추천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